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주셨던 향수국 공동구매로 찾아뵙습니다. 이번 향수국 공동구매는 저와 귀농의신 그리고 대림묘목농원이 함께 하는데요. 작년 연말부터 저희가 형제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대림묘목농원 김정범 큰형님께서 저와 귀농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 향수국 공동구매를 추진해 주셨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예약이 된 상황인데 저희에게 물량을 빼주셨어요. 라이센스를 가진 품종이라서 구독자님들께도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공동구매는 일주일간 진행이 되고요. 공동구매 주문기간 후에는 막내 귀농의신 스마트스토어에서 상시 판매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공동구매 신청 기간은 2021년 6월 26일 토요일까지고요. 향수국의 가격은 소비자가 3만원, 공동구매가 28,000원입니다. 배송비는 5,000원이며 향수국 2주까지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향수국 폴스타는 향기가 나는 왜성 목수국으로 아담한 키에 귀여운 꽃을 피워줍니다. 또 개화 후 시간이 지나면서 꽃색이 4번 바뀌는 수국이기도 하죠. 목수국이기 때문에 내한성이 강해서 전국 어디에서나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빛이 너무 부족한 실내만 아니라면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꽃과 향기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올해 처음 선보이는 신품종 수국이다 보니 꽃 개수가 많은 화분도 있고 꽃대가 적은 화분도 있는데요. 3송이 이상 꽃을 피우고 있는 수국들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피우지 않은 가지는 영양생식을 통해 내년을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어서 장점도 있습니다. 꽃이 시들기 시작하면 꽃대 바로 밑을 잘라주세요. 그러면 그 마디에서 새로운 가지가 두 개로 자라나오는데요. 내년에는 더 풍성한 가지에서 많은 꽃을 피워줄 거예요. 참, 향수국의 향기는 작고 동글동글한 참꽃에서 뿜어져 나오는데요. 이 참꽃이 피어나면서 라일락 향 같기도 하고 장미향 같기도 한 좋은 향이 날 거예요. 공동구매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에 적어둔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블로그 포스팅에 향수국의 품종 설명과 공동구매 참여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두었습니다. 읽어보시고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송은 7월 둘째 주가 될 것 같은데요. 유튜브 커뮤니티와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서 배송 일정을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참여하신 분들은 종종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 여름은 향수국의 향기에 함께 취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공동구매를 추진해주신 대림묘목농원 김정범 큰형님과 막내 귀농의 신에게 감사 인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뿅.